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B 플랫, 솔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레, 시. B 플랫 메이저. B 플랫 메이저. B 플랫이라는 건 C에 일단 플랫이 붙었다는 얘기죠. 그죠? C 플랫에서 이제 또 여기 또 메이저를 어, C 플랫에서 이게 on on만 또 하면 됩니다. 여기가 온음이죠. C 플랫 도가 온음이죠. 예, 여기가 C면은 그냥 반음인데 C, C가 플랫이 되었으니까 C도가 온음 되는 거죠. 여기 온음, 그렇죠? 그렇죠? 그 다음에 어, 레미가 반음이 돼야 되죠. 온음 돼야 되고, 온음 돼야 되고, 온음 돼야 되고, 반음이 돼야 되는데, 여기가 레미는 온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미에다가 플랫 붙여줘야 되겠죠. 반음이 되려면. 그렇죠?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미하고 파가 플랫이 되었으니까 온음이 되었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파, 솔 온음이고요. 솔, 라 온음이고요. 얘가 반음이고요. 자연스럽게 C 플랫이니까. 그래서 어, B 플랫 메이저는 자연스럽게 어떻게? 플랫이 C하고 어디에? 미에 도가 아니고요. 미. C하고 미에 플랫이 붙는다. 그래서 B 플랫 메이저, 플랫이 두 개짜리는 B 플랫 메이저이다. 이해하셨나요? 그러면 같은 동조는 뭐죠? 삼 도 내리면 솔, 솔, G 마이너. 예, G 마이너하고 예, B 메이저하고는 같은 동조이다. 왜냐하면은 B 플랫에서 단 삼 도 내리면 되니까. B 플랫에서 라, C, C 플랫에서 라가 반음이죠. 라에서 솔이 온음이죠. 그래서 온음 하나 반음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단 삼 도, 단 삼 도 관계에서 솔이 예, G 마이너가 메이저, 저, 뭐, 같은 동조이다. B 메이저하고 같은 동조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온음과 반음, 저, 그 메이저에 대한